오랜 시간 다시청 친구들을 사랑하며 섬겨온 귀한 청소년부 선생님 부부가 있습니다. 두 분은 모두 시각장애인입니다. 올해 초에 한 기업의 부부 광고 모델로 나왔었는데요. 광고 영상 속에 저희 교회에서 만난 두 분의 결혼 스토리가 이렇게 영상에 담겨 있어서 함께 나누어 봅니다.
어, 어, 사용 중인가? 아, 사용 중이네. 어, 수경색. 지금 확인했어. 사용 중이네. 비장애인처럼 완벽하게 본 적은 없었고 조금씩 다 조금 희미하게 보였었거든요. 제가 고등학교 때 원래 육상을 했었거든요. 그때는 이제 그 눈이 많이 보일 때. 근데 지금은 어두운 색, 밝은 색도 어렵고 이제 불빛만 보이는 거예요, 딱.
저는 이제 눈에 대한 묘사를 이렇게 보통 이제 할 때 아크릴판에 한 줌의 모래주머니를 떨어뜨리면 그 퍼지는 모래와 함께 가운데에 모래가 이렇게 잔뜩 있는 것처럼 그런 게 제 눈앞에 이제 껴져 있는데, 그게 이제 점점 농도가 짙어지는데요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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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이 좁쌀보다 더 뭐 백분의 일, 천분의 일 정도만큼 그런 이제 자, 자그마한 별. 저는 와이프를 알게 된 거는 이제 교회에서 처음에 알게 됐어요.
누나라 소리는 절대 안 하고 그냥 호칭을 안 부르고 졸졸졸졸 따라다니더라고요. 철부지 동생? 네, 좀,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당시에 제가 이제 사람을 구별할 수 있는 정도의 시력까지는 되지 않는 상태였기 때문에 사람을 <laughs> 이제 거의 실루엣으로 판단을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니까 첫 이미지의 실루엣은 되게 이쁠 것 같은 긴 생머리에 키도 또 큰 것 같고
우리 같이 서로 안 보이지만 필요한 부분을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그렇게 저도 이제 마음이 점점 갔던 것 같아요.
자연스럽게 결혼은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우유부단하거든요. 제가 뭔가 고민할 때 결론을 잘 내려줘요.
저는 나이가 좀 있으니까 삼십 대 초반이었지만 민규 씨는 이십 대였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조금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라 해야 될까, 협박을 했죠.
족발 치우시오. 나는 이 나이를 넘기면 난 앞으로 혼자 살 거야. <laughs> 알아서 결정을 해와 했더니 이 주 있다가 결정해서 왔더라고요. 결혼하자고. <laughs> 그래서 맨날 저한테 청춘을 바쳤다고 <laughs> 라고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거기서 그렇게 민규 씨를 부르더래요. 그래서 사람들이 왜 이렇게 <laughs> 불러대냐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보니까 아, 민규 씨가 제 삶에 있어서 그만큼 없으면 안 되는 존재구나.
어, 언덕, 아, 계단. 또 계단. 또 계단. 이 사람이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겠구나. 의지를 많이 했어요, 제가요.
뭐 여러 가지 있을 수도 있겠죠. 결혼 잘했다. 근데 그거가 제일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 취미를 같이 할 수 있는 남편? 딴 사람들이 저희 보고 부럽다 그러더라고요. 부부가 같은 취미를 하는 게.
제가 운동을 해보기는 많이 해봤어요. 뭐 시각장애인 스키도 해보고 수영도 해보고. 근데 이제 이 중에 마라톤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누군가 함께 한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.
민규 씨랑 학교 운동장도 가서 뛰고 중랑천도 뛰고, 민규 씨 때문에 뭐 사실 제 실력이 이만큼 올라온 거고, 처음에는 민규 씨가 더 잘 뛰었거든요. 지금은 민규 씨가 못 따라오죠, 저한테. <laughs>
마라톤을 너가 더 빨리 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같은 공간에 훈련하러 가고 그리고 같은 대회를 나가고 이런 거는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
건강하게 아프지 말고, 그러니까 민규 씨도 저한테 얘기 계속해요. 조금이라도 더 보일 때 우리 여행이랑 많이 어디 가보자. 건강할 때.
어차피 한번 이제 사는 인생인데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는 거. 다른 거는 몰라도 마라톤 하나는 꾸준히 하자.